3시간 달여온 곰국 현관문 앞에서 거절당했다. 새벽 4시부터 핏물을 빼고 정성을 다해 끓였습니다. 내 자식, 내 손주 입에 들어갈 생각만 하면 다리가 아픈 줄도 몰랐습니다.
현주야, 나다. 문 좀 열어봐라. 애들 국거리 좀 가져왔어.
안에서 들리는 다급한 발소리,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.
어머니, 연락도 없이 갑자기 오시면 어떡해요? 지금 바빠요. 아니, 국만 놓고 금방 가마. 애들 얼굴도 잠깐 보고. 어머니, 제발 그냥 좀 가세요. 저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
굳게 닫힌 문틈 사이로 며느리의 날카로운 비명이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.
나다 네 시어머니야. 내가 남도 아니고 왜 이러니?
대답 대신 들려온 것은 도어락이 잠기는 차가운 기계음이었습니다. 복도 끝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는지, 손에 든 무거운 보따리가 내 인생의 짐처럼 느껴졌습니다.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